네, 파이팅입니다. 초등학생 신입생들에게는 입학식에 앞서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어린 친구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까지 미소가 지어지면서 흐뭇해지게 되네요.
음, 음. 아, 진짜 흐뭇한 미소예요. 다음 소식은 어떤 소식일까요?
네. 네, 다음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달라진 입학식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음.
우리 친구들의 공덕초등학교.
입학을 축하합니다.
행복한 학교 생활이 되도록 공덕가족 모두가 약속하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입학하게 된 걸 너무너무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잘 지내봐요.
입학식이 열리는 날 온라인상에서 신입생들을 만나 인사를 나누는데요. 신입생들 역시 각자 집에서 선생님과의 첫 만남을 가집니다.
화상으로 인사를 대신하기 위해서 지금 대본을 쓰고 있습니다.
온라인 입학식이라도 빠질 수 없는 교장 선생님 인사 말씀. 핸드폰으로 영상을 촬영한 다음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으로 송출했는데요.
자, 교장 선생님, 온라인 개학 영상 보입니까?
각 교실에서는 담임 선생님들이 화상 채팅 앱을 활용해 유튜브 영상을 학생들에게 송출합니다. 대면 입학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쌍방향 온라인 입학식으로 아쉬움을 달래는데요.
이천이십 학년도 영산고등학교 온라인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시작하는 새 학년이 많이 낯설겠지만 모두의 노력으로 잘 극복하리라 믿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입학 축하해요.